청춘 기록이 국내뿐 아니라 해외에서도 뜨거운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TVN 월화 드라마 청춘 기록이 국내의 주요 화제성 차트를 싹쓸이하며 주목받고 있습니다. 차가운 현실을 딛고 꿈을 이뤄낸 소신 청춘 사혜준의 단짠 성장기가 설렘을 넘어 가슴 벅찬 감동을 안기고 있는 것입니다. 수많은 변수 속에서 예측 불가한 내일을 맞이한 청춘들. 과연 이들은 지금까지 그랬던 것처럼 소신을 지키며 위기를 극복할 수 있을지, 그 과정에서 꿈과 사랑, 우정을 지킬 수 있을지 궁금증을 높이고 있습니다. 시청률과 화제성 차트 올킬 독주도 계속됐습니다. 지난 12일 시청률은 케이블, IPTV, 위성을 통합한 유료 플랫폼에서 최고 10.6%까지 치솟으며 지상파를 포함한 전 채널 1위를 기록했습니다. 콘텐츠 영향력 지수 역시 10월 2주차 영향력 있는 프로그램 드라마 1위에 올랐습니다. 해외 반응 역시 폭발적입니다. 넷플릭스를 통해 아시아 및 영어권 지역 등 세계 190여 개국에 스트리밍되는 만큼 청춘 기록은 동남, 동북아시아 국가에서는 물론 남아메리카 대륙, 아프리카 대륙의 나이지리아, 오스트레일리아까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영상 콘텐츠 순위 차트를 제공하는 플릭스 패트롤에 따르면 방송 첫 주 만에 넷플릭스 국내 랭킹 1위 달성, 2주 만에 세계 랭킹 탑10에 입성했습니다. 특히 지난 7일에는 글로벌 넷플릭스 TV 드라마 순위에서 한국 드라마 가운데 유일하게 4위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청춘들의 눈부신 청춘 기록을 써내려가는 배우들에 대한 외신들의 관심도 뜨겁습니다. 특히 미국의 타임지와 포브스에서는 영화 기생충의 히로인 박소담이 선택한 청춘 기록에 대해 관심을 내비치며 인터뷰를 통해 집중 조명하며 화제를 모으기도 했습니다. 박소담은 청춘 기록에 대해 대본 첫 장을 넘기는 순간부터 푹 빠져서 단숨에 읽은 작품이다. 평소 암기로 감독님과 하명희 작가님의 작품을 재미있게 본 열혈 팬이었는데 이번 작품을 통해 함께 작업할 수 있어 영광이었다며 자신에게 의미 있는 작품이라 설명했습니다. 이어 각기 다른 청춘들이 각자 또 같이 성장해 나가는 모습을 지켜보며 때로는 슬프기도 하고 때로는 재미를 느끼며 공감과 힐링을 얻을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청춘기록 김선태 책임 프로듀서는 국내와 해외의 정서적 공감대에 차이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랑을 받을 수 있어서 감사하다. 보편적인 정서의 가족 이야기를 현실적이면서도 깊이감 있게 표현한 대본의 힘과 해외 시청자들에게도 많은 사랑을 받는 주연 배우들의 영향력 덕분이라고 생각한다고 전했습니다. 한편 청춘기록은 저번 달 27일 16부작으로 종영했습니다.